지금부터 내가 써나가려는 전혀 거짓이라고는 없는 이 기괴한 이야기를 누군가가 믿어주길 바라지도 또한 바라고 싶지도 않다. 사실 나 자신의 오관으로도 믿지 못하고 있는 일을 믿어달라고 한다면 그것은 참으로 미치광이의 잠꼬대로밖에 여겨지지 않을 것이다. 지금 나는 미친 것도 꿈을 꾸고 있는 것도 아니다. 그러나 내일이면 나는 죽음을 맞이하게 된다. 그래서 오늘이 가기 전에 내 마음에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싶다. 그 사건은 나를 공포에 빠뜨렸고 마침내 나를 파멸로 몰아넣었다. 그러나 나는 그 사건에 대해 시시콜콜 설명하고 싶지는 않다. 그것은 나에게 공포감을 안겨주었지만 세상 사람에게는 터무니없는 괴담으로 여겨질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그리하여 내 악몽조차도 흔히 있는 시시한 일로 넘겨버리는 지성의 소유자가 나타날 것이 틀림없다. 나보다 논리적이며 침착한 그 지성의 소유자는 내가 지금 두려움에 떨며 얽혀있는 사건 속에서 당연하게 여겨지는 하나의 연속된 인과관계를 찾아낼 수 있을 것이다. 어릴 때부터 나는 온순하고 인정이 많은 아이였다. 이런 유약한 점은 친구들의 놀림거리가 될 정도였다.
어.
왜 그래? 갑자기 왜 우니?
저기,
응? 뭐?
내가 개미를 밟아 죽였어.
뭐? 울보. 울보래요.
동물을 좋아했던 내게 부모님은 여러 가지 애완동물을 사주셨다. 이러한 독특한 성격은 나이를 먹어가며 한층 더해져 어른이 되었을 때에는 오로지 동물을 사랑하는 것만이 유일한 즐거움이 되었다. 주인에게 충실하고 영리한 개에게 애정을 품어본 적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이렇게 하여 얻어지는 기쁨이 얼마나 큰 것인지 구구하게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이다. 인간들의 천박한 우정과 경박한 신의를 여러 번 겪어본 사람이라면 동물의 이기심 없는 헌신적인 애정 속에서 가슴 뭉클한 무언가를 느낄 것이다.
나는 일찍 아내를 맞았는데 다행히 그녀의 성품도 나와 비슷했다. 내가 동물을 좋아하는 것을 알고 아내도 기회만 있으면 귀여운 짐승들을 사들였다. 그리하여 우리 집에는 작은 새를 비롯해서 금붕어, 강아지, 토끼, 조그만 원숭이, 그리고 한 마리의 고양이가 있었다. 그 중에서도 고양이는 몸집이 아주 크고 멋진 녀석으로 온몸이 새까맣고 매우 영리했다.
어쩜 온몸이 이렇게 새까맣죠? <laughs> 보세요. 몸을 이렇게 동그랗게 웅크리고 있으면 커다란 흑진주 같아 보인다니까요. <laughs>
응, 정말 멋진 녀석이요.
게다가 어찌나 영리한지. 그런데요, 옛날 사람들은 검은 고양이는 마녀의 화신이라고 생각했대요.
<laughs> 마녀라니. 그건 다 미신이요. 그러나 아내가 정말로 그렇게 생각했던 건 아니며 나 또한 지금 그 말이 우연히 떠올라서 쓰고 있는 것뿐이다. 그 고양이의 이름은 로마 신화에 나오는 저승왕의 이름을 따서 플루토라고 불렀다.
플루토! 플루토! 어머, 이번에도 플루토는 당신 차지군요? <laughs>
플루토에게 먹이를 주고 있었어.
그러니까 플루토가 당신만 따르는 거라고요.
플루토는 내 마음에 드는 놀이동무였다. 집안 어디든지 내 뒤를 졸졸 따라다녔다. 외출할 때도 쫓아나오려고 해서 고양이가 따라 나서지 못하도록 막는 건 여간 힘든 일이 아니었다. 우리의 우정은 여러 해 동안 이어졌는데 그동안 내 기질과 성격은 털어놓기 부끄러운 일이지만 폭음 때문에 지난날의 자취는 찾아볼 수도 없을 만큼 달라져 가고 있었다. 날이 갈수록 침울해지고 변덕이 심해져 아무것도 아닌 일에 화를 잘 내고 다른 사람의 기분 같은 것은 염두에 두지 않게 되었다.
그렇게 동물을 좋아하고 인정 많던 사람이 술만 취하면 왜 이러는 거예요?
시끄러워! 어디서 바가지는 바가지야?
아니, 죄 없는 동물들은 왜 두들겨 패냐고요?
그럼 당신이 대신 맞을 테야?
아! 왜 이래요? 그만하세요, 제발!
나는 동물들을 학대했지만 플루토에게만은 아직 그 손길을 뻗치지 않고 있었다. 그러나 내 병은 음주보다 더한 병이 또 어디 있으랴. 점점 악화되어 괜히 조금만 거슬려도 발끈하여 마침내 플루토까지, 이제는 늙어서 얼마쯤 까다로워진 플루토까지 손을 대게 됐다. 어느 날 밤 늘 다니던 선술집에서 만취가 되어 집에 돌아온 나는 플루토가 나를 피하는 기색을 느꼈다. 플루토! 이리 와! 너 이리 오지 못해!
여보, 플루토가 겁을 먹은 것 같아요.
당신은 참견와. 내 저 녀석을 꼭 잡고 말 테니까! 내가 고양이를 붙잡자 놈은 난폭한 태도에 놀란 듯 날카로운 발톱으로 내 손목에 가벼운 상처를 내고 말았다. 이 자식이! 플루토, 네가 감히 내게!
여보, 여보, 제발. 플루토가 겁이 나서 그런 거예요.
순간 나는 악마적인 분노의 불덩어리가 치밀어 내 자신을 잊어버렸다. 내 순수한 영혼은 단숨에 내 몸으로부터 사라지고 술에 중독된 사악한 증오가 내 몸의 곳곳까지 짜르르 퍼졌다. 나는 조끼 주머니에서 조그만 칼을 꺼내 고양이의 목을 움켜잡고 한쪽 눈을 태연히 도려냈다. 다음 날 아침 잠이 깨고 어느 정도 취기가 진정돼 이성을 되찾은 나는 내가 저지른 죄에 대해 공포와 회한이 뒤섞인 감정을 금할 수가 없었다.
당신이...
그게 사실이란 말이요? 아무리 술이 취했다고 해도 어떻게 이럴 수가...
플루토가 밤새 괴로워했어요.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르다니. 이 당신에게도 미안하구려. 나라는 인간은...
여보.
그러나 그것도 결국은 미약하고 일시적인 것에 지나지 않았으며 내 마음의 뿌리를 뒤흔들 만한 것은 못 되었다. 나는 여전히 폭음으로 세월을 보내며 그 행동에 대한 모든 기억을 완전히 술 속에 파묻어버렸다. 고양이의 상처는 조금씩 회복되어 갔다. 도려내어진 눈에 뻥 뚫린 구멍은 분명 무서운 형상이었지만 이제는 더 이상 아픔을 느끼지 않게 된 듯했다.
아, 여보, 왜 그러세요?
당신도 봤어? 플루토가 날 피하는 걸 말이요. 전에는 그토록 날 잘 따르던 플루토가 이젠...
여보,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시간이 좀 지나면 예전처럼 당신을 잘 따르게 될 거예요.
그러나 이런 감정도 곧 분노로 바뀌어 마침내 끝내 구원받을 수 없는 파멸의 구렁텅이에까지 나를 몰아넣으려는 듯 짓궂은 감정이 복받쳐 올라왔다.
아니, 밧줄은 왜, 뭐에 쓰려고요?
당신은 알 것 없어.
플루토는 왜요? 왜 안고 나가는 거죠?
어느 날 아침 나는 태연히 고양이의 목에 밧줄을 걸어 나뭇가지에 매달았다. 볼에 눈물이 흐르고 비통한 회한에 가슴 아파하며 나는 고양이의 목을 매단 것이다.
아니, 당신 플루토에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왜 이런 짓을 하신 거예요? 당신 손으로 플루토를 죽여놓고 울고 계신 건가요? 왜요? 왜 우세요?
가슴이 아파서 그렇소. 플루토는 날 사랑하고 있고 잘못한 것도 없이 내 손에 죽었어. 지금 난 죄를 짓고 있는 거요.
여보,
결국 내 불멸의 영혼을 신의 무한한 자비심으로도 구해낼 수 없는 깊은 구렁텅이 속에 빠뜨리게 되리라는 것도 알고 있기 때문이었다. 이 참혹한 짓을 한 날 밤 잠들어 있던 나는 밖에서 들려오는 소리에 눈을 떴다. 침대와 커튼이 불길에 휩싸이고 집안은 온통 불바다였다. 아내와 하녀와 나는 가까스로 빠져나왔지만 집은 몽땅 타버렸다.
여보, 이제 어떻게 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그러나 나는 이 재해와 내가 저지른 잔인한 행위 사이에서 무슨 인과관계의 연관성을 찾아보려고 할 만큼 마음이 약한 위인은 아니다. 다만 있는 사실을 그대로 이야기하는 것이며 비록 일부분일망정 불안하게 내버려두어 마음에 거리끼게 하고 싶지 않은 것이다.
다음 날 나는 불탄 자리에 가보았다. 담은 한쪽만 남은 채 모두 무너졌는데 그 한쪽이라는 건 내 침대의 머리 쪽이 놓여있던 그리 두껍지 않은 벽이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벽 쪽으로 모여들어 벽의 어느 한 부분을 아주 세밀하게 관찰하고 있었다.
이야, 이거 진짜 희한하네, 이거. 어?
정말 이상한 일도 다 있죠.
사람들의 말이 내 호기심을 자극해 벽 가까이 가보니 하얀 벽에 얕게 새긴 듯한 거대한 고양이의 모습이 나타나 있었다. 그것은 실로 놀라울 만큼 정확했으며 고양이 목에는 밧줄이 감겨져 있었다.
고양이가 분명해, 이거. 어?
맞아요. 아, 그런데 이 고양이 목에 이 밧줄은 뭐죠?
그러게.
그 요괴를 흘끗 본 나의 놀라움과 공포는 끔찍했다. 그러나 가까스로 냉정을 되찾았다. 아, 그건 요괴도 뭐도 아닙니다. 우리 집에 불이 났을 때 뜰에는 죽은 고양이가 나무에 매달려 있었죠. 누군가 날 깨울 생각으로 죽은 고양이를 방 안에 던진 것 같군요. 보세요. 다른 쪽 벽이 무너지면서 고양이 시체가 새로 바른 이 벽으로 밀어붙여진 게 보이죠? 벽의 석회가 화염과 시체에서 뿜어져 나온 암모니아의 작용에 의해 이런 모양을 만들어낸 거죠.
아유, 난 또 그 고양이 귀신이 이 집에 불을 낸 건 아니...
아이고, 이 옆에 내 입 좀 다물어.
여러 날 동안 나는 벽에 남았던 고양이의 환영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다. 그러는 동안 내 마음에는 회한 비슷한 모호한 기분이 싹트기 시작했다. 고양이를 잃어버린 것이 섭섭해져서 뻔질나게 드나들던 싸구려 술집 같은 데를 기웃거리며 대신 기를 만한 털빛이 비슷한 고양이는 없나 하고 찾아보게 되었다. 어느 날 밤 술집에서 머리 꼭대기까지 술이 취해 멍하게 앉아있던 나는 문득 그 방 안의 유일한 가구라고 할 만한 진이며 럼 술통 위에 무언가 검은 게 웅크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그 술통 위라면 아까부터 줄곧 바라보고 있었는데 이제야 비로소 검은 그것을 깨달은 게 참으로 이상했다. 아니, 대체 저게 뭐야? 응? 아, 저기 고양이잖아.
플루토와 비슷한 몸집을 한 녀석으로 한 군데만 빼놓고는 플루토와 똑같은 모습이었다. 온몸이 새까만 플루토와는 달리 이 고양이는 가슴에 흐릿한 커다란 흰 얼룩점으로 덮여 있었다. 이리 온. 내가 손을 대자 고양이는 목을 쭉 빼고 내 손에 몸을 비비며 아양을 떨었다. 그 녀석이야말로 내가 찾고 있던 고양이였다. 아, 여보시오 주인장. 이 고양이를 나한테 주면 안 되겠어?
글쎄요, 좀 어렵겠는데요.
거저 달라는 게 아니에요. 돈을 내겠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 고양이는 우리 집에서 기르는 게 아닙니다. 처음 보는 녀석이에요. 대체 어디서 왔는지도 모르겠고.